자, 한 개만 더 찍겠습니다. 한 개만. 이번에는 AP 유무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사수들 있죠. 사수들 원거리 병과 중에서는 AP가 달려있느냐 달려있지 않느냐에 따라, 그러니까 그런 이제 차이가 있어요. 병과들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잉글랜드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AP란 게 뭐냐면 armor piercing인데, 지금 장궁병 있죠. 얘들 장궁병이거든. 얘들은 보면 지금 밑에 그 특성에 보면은 장갑의 효과적이란 게 있죠. 장갑의 효과적. 요게 바로 AP야. 이게 뭐냐면 이제 중장갑을 잘 뚫는다는 의미고, 실제적으로 게임 안에서는 장갑 방어력을 반으로 낮추나? 그럴걸요? 장궁병 부류에는 보통 저 장갑의 효과적이란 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석궁한테도 달려있어요. 보통 이제 유럽 지역에서 우리가 모집할 수 있는 석궁 용병대들한테 이게 달려있어요. 예를 들면 캠페인에는 등장을 하지 않네. 아참, 그 커스텀에는 등장하지 않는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밀라노 캠페인에서 고용한 게 있으니까 그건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제 여기 석궁 용병대 있죠.
Your will.
얘들이 장갑의 효과적을 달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장갑을 잘 관통한다는 거야. 그럼 장갑을 잘 챙겨 입은 병종들이 누구냐? 바로 이제 근위대나 아니면은 보병기사대 같은 애들인 거예요. 기사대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은 그 철갑을 두루두루 이제 끼고 있거든. 근데 석궁병이 그걸 잘 잡아요. 그럼 일반 궁수들은 못 잡느냐? 일반 궁수들은 실제로 못 잡아요. 자, 그 차이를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 AP 유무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장갑에 대한 공격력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거리 병과를 운용할 때도 요거에 따라서 이제 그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몽골 기병 한번 봅시다. 몽골 기병에다가 요 스코틀랜드, 이번에는 아이누족이, 아, 이게 몽골이 아니잖아. 이건 이집트잖아. 자, 몽골 중무장 궁기병들 원거리 공격 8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스코틀랜드는 요 근위대 하나 요렇게 해보죠. 잡게나마 잡지 싶은데. 자, 얘들은 보면은 장갑의 효과적 같은 게 안 담겨 있어요. 그죠? 안 달려 있어요.
야, 근데 뭐 둘이 잘 잡냐 저거. 이거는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몽골 궁기병을 너무 얕봤네요. 한 부대 가지고만 해봅시다. 한 부대 가지고만. 설정이 아니지. 너무 잘 잡는데? 자, 궁기병 요, 중무장 궁기병 요 한 개. 한 개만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근위대 하나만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정면에서 사격하게 되죠. 항상. 제가 계속 쫓아올 테니까.
Warriors, await my command!
자, 맵 끝에서 따라잡히기까지 이제 4명 잡았습니다. 4명. 4명 잡았어요. 자, 이번에는 봅시다. 석궁기병으로 한번 상대해 볼게요. 석궁기병. 폴스카에 이제 슈트르제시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 어딨노? 아, 슈트레시. 요게 이 친구들이 석궁을 써요. 장갑에 효과적 여기 붙어있거든.
Units, await my orders. Mounted crossbowman. From fire to flame, our general lies slain upon the battlefield.
야, 이건 재수다.
Mounted crossbowman.
자, 이제 따라잡혔다고 치고 지금까지 10명을 잡았어요. 그죠? 아까는 4명 잡았고 이번엔 10명 잡았죠. 이 친구들은 원거리 공격이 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몽골 중무장 공기병대보다 3이 적은 거죠. 그런데도 잡은 개수는 얘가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지금 계속 잡아가지고, 그죠? 이게 뭐냐면 석궁이 훨씬 더 장갑을 잘 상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잘 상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킹덤즈의 그 어딥니까? 튜토닉에서 그 기사단 병종들이 되게 장갑이 되게 세게 나오는데, 장갑 수치가 되게 높게 나오는데, 걔들도 이제 풀스카이 트레시만 뽑아가지고 가면은 이제 그 바보 되는, 야전에서 바보 되고 뭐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전장에서는 석궁들이 저걸 많이 쓰고요. 저 AP를 많이 쓰고, 네, AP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석궁들 말고는 그 장궁병들이 그런 걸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이 이제 사기 소리 듣는 건데, 뭐 사실 난 영국하고 싸울 일이 거의 없으니까, 그리고 싸워봤자 뭐 거의 금방 밀어버리니까 난 별 모르겠고, 다만 이제 전장에서 보이는 석궁 민병대 이런 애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 애들은 기병들이 돌격할 때 항상 이제 주의해야 될 놈들인 거죠. 궁기병들은 이제 쏘면서 쏘니까, 달리면서 쏘니까 상대적으로 생존력이 높은데, 일반 궁병들은 훨씬 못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아마 실험이 가능할 것 같아요. 봅시다. 이집트 한번 해보죠. 이집트에서 자, 이번에는 역시 또 얘들로 하고, 자, 이집트의 농민궁병대? 너무 좀 너무 그런가? 자, 원거리 7짜리, 예. 누비아 궁병대로 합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창병도 하나 좀 있어야 되는데, 사라센병대 이렇게 3개로 하고, 그 다음에 근위대를 5부대 주죠. 자, 궁병들은 그러면 잘 못 잡느냐? 뭐 일반 궁기병들은 그렇다 치고 궁병들은 어떤가? 자, 이 친구들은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배치해두고, 자, 이렇게 해주고, 얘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해 둘게요.
Victory is well within our grasp. In time our foe will surely see this and lose heart. Only half the enemy force remains. We must pray they lose their will to fight.
누비아 공명대가 이렇게 잘 잡나? 잠깐, 이거는 <laughs> 씨. 내 실험을 잘못했네. 그 궁병 숫자를 좀 줄여봅시다. 되게 잘 잡네요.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하지 말고 다리로 합시다. 다리. 다리로 해야지 좀 그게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집트로 하고. 좀 어이가 없네. 얘들 AP 없죠? AP 없죠. 자, 두 부대로 하죠. 두 부대로 하고, 그 다음에 요 창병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얘들은 근위대 5부대. 좀 어이가 없네.
Units, await my orders! Archers! Archers! Units! Single line! Units, stand and fight!
이건 또 뭐야? 이번엔 아예 공격을 안 해오는구나. 참 골치 아프다, 그지? 이거 실험하려고 그러네. 저러면 안 되는데.
Await my orders! Heavy infantry. Guard this area! Units! Single line!
비매너입니다, 비매너. 이러면 이게 잘 틀어막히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틀어막혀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
Foolish general was bolder than a rooster and allowed himself to be slain in battle. Curse the sun that shines on our disgrace. We must... Allah have mercy. We have lost half of our men.
이러면 실험 의미가 없는데.
아니면 그냥 그냥 그 한 부대로 하죠. 기병을 한 부대로 하죠. 뭐. 우리도 궁병 한 부대로 하고 그게 낫겠다. 자, 이렇게 하죠. 이렇게. 석궁 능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석궁하고 그 다음에 궁병 능력의 차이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참 잘 안 되네.
The enemy are badly bloodied. They have lost half their men. Our men have slain the infidel general. Now the serpent's head has been cut off. All praise to Allah. You have left our enemy lost. They run like children. Great victories are like...
43명 남았죠. 자, 이번에는 아이씨, 게임이 진짜 되게 멍청하게 진행되고 있네. 석궁병 갖고 있는 게 누구 있지? 어벤츄리아? 석궁병대 한번 해볼까? 자, 석궁병대 한번 써보죠. 그 다음에 중보병, 보병대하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아까는 궁병이고, 그죠? 자, 이번에는 석궁이에요.
The enemy is badly blooded. They have lost half their men. Lord have mercy. We have lost half of our men.
이번에는
Our cowardly foe. This is an act heroic which only belongs to men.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실험을 한 게 아닌데 참 뭐 잘 안 되네. 다시 해보죠. 아이, 짜증나 정말.
사거리 때문에 활을 못 쏘니까, 그 궁을 노를 못 쏘니까 다시 한번 좀 붙여서 해보죠.
The enemy is badly blooded. They have lost half their men. The enemy flees the all of Christendom will be all.
모르겠다. 잘 <laughs> 체감이 잘 안 되네. 체감이 돼야 됩니다. 사실 그 난전 중에 제 방송 보시면은 전열 짜고 하는 난전 중에 그 석궁병들이 훨씬 빨리 이제 적군 기병들을 패주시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데 정작 여기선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아까 내가 그 뭐죠? 몽골 궁기병대하고 그 다음에 슈트르제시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반적으로는 석궁이 훨씬 잘 잡아요. 잘 잡는 게 정상이죠. 수치가 그런데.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궁병은 단점밖에 없냐? 그건 아니에요. 궁병은 그 빨라요. 그러니까 연사가 되게 빠른 친구들이고 석궁은 이제 상대적으로 좀 많이 느리죠. 석궁은 이제 일종의 파워샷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궁병은 이제 빨리빨리 연사하는, 빨리빨리 연사하고 일반적으로 더 멀리 쏘기도 하나? 그건 잘 모르겠다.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장단점이 있는데, 근데 코끼리 같은 애들을 잡을 때는 석궁이 훨씬 더 세요. 아, 그래, 코끼리를 한번 해볼까? 코끼리를 해보자. 코끼리. 실험하면 코끼리를 한번 해보자. 오케이, 진짜 코끼리를 하면 되지. 자, 이번에도 이집트 친구들이 한번 열일해 주셨습니다. 누비아 공병대 3개하고, 그 다음에 적은 코끼리 봅시다. 부대? 코끼리 부대 2개 이렇게 하죠. 어떻게든 뭔가 좀 그 눈에 보이는 결과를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 불화살은 명중률이 오히려 안 좋아요. 살상률이 오히려 안 좋아요. 불화살은 그거예요.
Sometimes large
불화살은 뭐야, 살상용이 아니라 적을 놀래키거나 하는 그런 특수 목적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Our men are under attack. We must act now.
자, 민지가 접근할 때까지. 그래서 궁병은
Sultan, only half General runs like a whipped dog. We have gained only blood and shame from this battle.
네, 하나도 못 잡았죠. 그죠?
자, 이번에는 한번 석궁을 해봅시다. 이번엔 실험이 잘 될까? 불안타. 자, 프랑스로 하고, 그 다음에는 티무르로 하고, 프랑스 아까 했던 것처럼 석궁병들로 하고, 티무르는 이제 코끼리 부대 두 부대로 하고. 코끼리 왜죠? 총.
Units, await my orders.
이게 뭐야? 아까하고 왜 병력 수가 달라?
Outflanking is not the only way to get through an enemy line. Find a weak spot.
Our men.
You have pressed the skirmish mode button for the first time. This button toggles skirmish mode on and off for the selected troops.
자, 코끼리를 잡지, 그지?
When in skirmish mode, troops will avoid getting into hand-to-hand combat by keeping their distance from enemy troops.
야, 코끼리가 빡쳤습니다. 석궁 세 부대 때문에.
Missile troops, like archers, are always in.
대포도 있어요. 대포 버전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끼리를 놀래켰어. 놀래켜서 이겼고, 그 하기 전에 30마리를 잡았어요.
Victory is ours, but only by a sword's edge.
자, 이번엔 궁병으로 다시 한번 실험해 볼게요. 아까 왜 그랬지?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석궁이 세다는 거야, 일반적으로. 이번 이집트 친구들 해줄 거고, 이번 팀으로 합시다. 병사 수가 이렇게 되는데 왜 아까는 되게 적었지?
Outflanking is not the only way to get through an enemy.
자, 한번 봅시다, 이번에.
Our men are under attack. We must act. Our men are under attack. We need. Our men are under attack. We must act now.
결국 접근할 때까지 아무도 못 잡았네요.
General runs like Allah have mercy.
그죠?
We have gained only blood and shame from this battle.
네, 못 잡았어요, 그냥.
Our accursed enemy rejoices.
그래서 연사 속도는 궁이 훨씬 빠른데, 근데 연사 속도가 아니라 이제 파괴력이나 아니면 살상력은 노가 훨씬 좋더라. 특히 장갑에 대해서는 노가 이제 훨씬 낫더라는 거를 방금 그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슈트레제시도 그렇고. 이번에는 불화살 한번 써볼게요. 불화살은
Our enemy is formed.
훨씬 더 살상력이 안 좋지.
Our men are under attack.
연사 속도 느리죠, 그죠?
We need to act.
보통 코끼리를 놀라게 할 때 이걸 쓴다고 하는데, 사실 코끼리가 놀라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피해가 수반돼야지 그런 거기 때문에.
Perfect. Only half our force remains.
지금 빡쳤다, 빡쳤다, 빡쳤다.
Curse the sun that shines. We have gained only blood.
And shame from this battle.
아무도 못 잡았죠, 그죠?
Our accursed enemy rejoices amongst the blood of our fallen.
아무도 못 잡았는데 대신 한 부대를 놀래키긴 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접전이라는 게 그 궁병들은 궁병들하고 저렇게 이제 코끼리만 마주해서 싸울 일도 잘 없을 뿐더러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보통 다른 기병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저렇게 궁병들이 일반적으로 코끼리를 쉽게 놀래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잘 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석궁이 낫다는 거를 저는 <laughs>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참 잘 안 됐습니다, 확인이. 실제로 어디에요? 석궁병이 있으면, 석궁병을 양산할 수 있으면 티무르가 왔을 때 코끼리만 이제 석궁병으로 어떻게든 저격할 수도 있어요. 코끼리 빼면 나머지는 다 몽골하고 비슷하잖아, 그지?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은 팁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제가 나중에 보자. 지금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좀 여러 개 있는데, 아, 그래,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합시다. 제 영상 끊고요.